렘군님, 그 대선 주자들이 최근에 이제 재건축 완화 공약도 냈고, 그 또 이제 신축이 사실 좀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구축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또 특히 일기 신도시 다 구축이잖아요.
아, 네. 네. 네.
그쪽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해서 오늘은 또 좀 구축 아파트, 좀 돈 되는 구축 아파트 고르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아, 네. 아, 구축 아파트는 진짜 많잖아요.
네.
신축 아파트는 몇 개 안 되지만 거기에서 돈 되는 아파트 찾는 법.
네. 네, 약간 좀 옥석을 가려서 또 그나마 또 괜찮은 놈으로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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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일 좋은 방법은 구축 중에 가장 구축을 선택하는 거죠. 뭐 기본적으로는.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물건을 살 때 뭐 중고 거래를 해요.
네.
10년짜리가 있고 15년짜리가 있어요. 어떤 걸 사야 돼요?
10년짜리요.
그잖아요.
네.
근데 아파트는 더 오래된 걸 사는 게 차라리 나은 선택일 수 있거든요.
어, 네.
가장 오래된 걸 사자. 나중에 좀 먼 미래에 재건축이 되어서 신축이 될 수 있는. 왜냐하면 이거 사이클이 있으니까 이게 죽으면 다시 새 걸로 태어나잖아요.
어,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다시 태어나기에 가까운 쪽으로 온 친구를 선택하는 게 낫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런 친구들이 이제 다 저층이어야 되고, 또 서울에 있는 역세권 재건축 아파트들은 뭐 구축이라고 부르지 않고 또 재건축이라고 부르잖아요.
어, 음, 네.
너무 비싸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러면 곧 재건축이 될 수 있는 거를 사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
조합 설립 안 된 것들.
네.
저는 그것도 물론 방법이에요.
바로 얘기가 나오기 직전에 거. 네.
네. 그것도 물론 방법이죠.
네.
근데 중요한 건 너무 비싸거든요.
음, 아,
그런 것들조차도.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눈을 조금 더 낮춰가지고 일기 신도시를 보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일기 신도시는 아직까지도 뭐 재건축 시작한 게 거의 없고, 다 그놈이 그놈이고, 다 이제 30년 됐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처럼 안 비싸니까 그 중에서 좀 골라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서울에 있는 저층 재건축 될 수 있는 걸 선택하라고 하면 이거 너무 뻔한 답이 되니까, 그러면 일기 신도시 같은 구축 밭에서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까 생각해보면 그래도 한 4가지 정도를 좀 챙겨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첫째는 저는 그 중에서도 입지라고 봐요.
네. 음, 음,
같은 일기 신도시가 있더라도 어떤 일기 신도시가 더 입지가 좋으냐, 그리고 그 권역 내에서도 어떤 아파트가 입지가 더 좋느냐, 그게 첫 번째고요.
음, 네.
왜냐면 입지는 바뀔 수가 없잖아요.
네.
두 번째는 우리가 이걸 구축을 샀을 때 희망의 끈을 지금 보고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희망의 끈이 뭐예요? 미래 신축되는 거잖아요.
재건축. 네.
재건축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 그랬을 때 봐야 될 항목이 사업성이죠. 그 사업성을 들어가면 뭐 봐야 될 게 너무 많지만, 그냥 우리가 가장 쉬운 지표 한 가지만 보라고 한다면 그래도 용적률 아닐까 싶어요.
음,
왜냐하면 신도시가 있을 때 아파트가 한 50개 이렇게 막 넘게 있어요.
네.
지도에 이렇게 있는데 어떤 건 용적률이 막 150%고 어떤 건 200%가 넘어요. 그랬을 때 똑같이 용적률을 만약에 지금 500%까지 해준다라고 가정했을 때 150%는 더 많이 지을 수 있잖아요.
네.
높게. 유리하잖아요.
네.
일반 분양을 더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사업성이 좋아지죠.
음.
사업성이 좋으면 재건축이 빨리 진행될 가능성도 매우 높죠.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는 좀 봐주는 게 어떨까 싶고요.
네.
나머지 두 가지 중에서 하나는 뭐냐면 그 아까 입지 이야기했잖아요.
네.
입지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사업성 얘기했는데 이게 사업은 누가 하는 거냐면 사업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합원들의 니즈를 봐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입지 좋아요. 그리고 용적률도 낮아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뭐 대형 평수만 있어. 그분들이 여유가 넘쳐. 아무도 재건축을 원하질 않아. 진행이 안 될 것 같아. 그럼 여기는 안 되는 거예요. 아무도 안 하겠다는데. 저는 이 오래된 아파트가 너무 사랑스러워요. 지금도 충분해요. 굳이 왜 이걸 재건축해야 되죠? 그럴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합원들의 니즈, 그 적극성, 그것들을 봐줘야 된다.
네.
그게 세 번째고, 나머지 하나를 더 본다면 어차피 이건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이 녀석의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지역의 가격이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똑같은 일기 신도시가 있고 구축 아파트가 있지만 혹시 미래 호재가 좀 있는 곳들, 특히 그곳에 일자리가 좀 들어온다거나 일자리로 연결해주는 교통 호재가 있는 것, 그것이 있는 곳이면 어떨까 싶어요.
입지는 교통, 학군, 편의시설, 자연환경 이런 걸 또 살펴볼 수 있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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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사업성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용적률 따져볼 수 있고, 교통 호재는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찾아보면 되죠. 조합원 니즈.
조합원 니즈는 이걸 어떻게 다 똑똑 두드려보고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다.
실거주하고 있는 사람의 비중이 많은지, 임대 수요가 많은지.
아,
임차인 수요가 많다는 말은 여기는 다 투자 목적으로 누가 사뒀다는 거죠.
네.
그분들은 무조건 재건축을 원해요. 근데 실거주분들이 많은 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 것들은 뭐 찾아보려고 하면 소장님한테 물어보고 약간 힌트를 얻을 수는 있겠죠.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동의율 같은 것들이 얼마나 빨리 접수가 되는지, 또 동의율이 어느 정도 높게 나오고 있는지 초반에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 아, 여기는 될 수 있겠다, 니즈가 있구나, 그런 것들을 조금 체크해 볼 수 있죠.
네. 네. 어머니, 그럼 총 4가지 얘기해 주셨는데 역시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신 입지겠네요.
네, 네, 입지죠. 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맞아요. 입지가 좋아야 미래 신축이 되었을 때 그 친구의 가치가 매우 높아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치는 매우 낮을 거거든요.
네.
그 변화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게 다 사업성에 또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 4가지 말고는 따로 딱히 봐야 될 건 없을까요?
더 중요한 것들 있죠.
더 중요한 게 있다고요?
더 중요한 거. 그러니까 뭔가 뼈대가 되는 거.
네. 아, 네.
한 두 가지 정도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뭐냐면 결국은 부동산은 그 지역에 대한 사이클이 있거든요.
음,
상승장과 하락장이 있잖아요.
네.
상승장일 때 사야 돼요. 아무리 일기 신도시에서 제가 말한 그 네 가지 지표를 다 해가지고 딱 샀는데 그때부터 5년 동안 하락하면 말짱 도루묵이죠. 지금 현재 부동산 사이클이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 그 여부를 체크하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그게 됐을 때 그 네 가지를 살펴봐야 되는 거고요.
음,
근데 그것들을 완벽한 타이밍을 찾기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호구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 거품일 때 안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가격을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똑같은 일기 신도시에 아파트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물건을 딱 검색해 봤어요.
네.
33평이고 오래됐어요. 30년 됐어요. 만약에 33평이 10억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네.
저 10억 오케이? 6개월 지났는데 얘가 15억이 돼버렸어요. 예를 들어서.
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네.
그러면 지금 사는 거랑 6개월 뒤에 산 사람은 완전 다르잖아요.
음,
이야기가. 10억에 산 사람은 뭔가 저렴할 때 사서 이게 나중에 올랐다가 거품이 빠져도 버틸 수 있는 폭이 있는데 15억에 산 사람들은 더 올라가지 않고 만약에 빠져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네.
그래서 현재 내가 산 가격이 적정한가, 그것들을 좀 따질 수 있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어떻게 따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따질 수 있냐고요?
<laughs> 네, 네.
좀 극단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돼요. 신도시가 있어요.
네.
신도시가 새 아파트가 없는 게 아니에요. 종종 있거든요.
네.
자, 올해 지금 딱 이번 달에 입주한 아파트가 있어요.
네.
10억이에요. 바로 옆에 마주보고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3년 전 아파트예요.
아,
똑같은 세대수에 똑같은 브랜드의 입지가 똑같아요.
네.
마주보고 있어요.
네.
어떤 게 더 비싸야 돼요?
새 아파트요.
당연하죠.
네.
얼마큼 더 비싸야 되죠? 3년 차이예요.
그걸 모르겠어요.
물론 정답은 없어요.
네.
근데 제가 그냥 임의로 항상 딱 보면 1년에 물가상승률 한 2.5% 정도 때려가지고 3년 차이니까 7.5% 저렴하면 돼 라고 봤을 때 얼추 맞아요.
네. 아,
자, 그래서 아까 일기 신도시에 있는 지금 우리는 구축을 봐야 되잖아요.
네.
자, 구축을 딱 봤는데 실제 샘플을 들면 더 쉬울 것 같아요.
음,
그 일기 신도시 중에 저기 군포시에 가면 산본 있잖아요.
네.
그 산본에 가면 그 우방 목련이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되게 구축 아파트예요.
음,
뭐 94년식인가 아마 그럴 텐데 그 바로 옆에 금정역 힐스테이트라고 하는 주상복합이 있어요.
음,
그 친구들을 봤을 때 이게 그 오래된 아파트가 가격이 적정하냐 안 적정하냐 그것들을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거든요.
아,
실질적으로. 그래서 실제 가격을 한번 확인해 보면 지금 우방 목련 같은 경우에 지금 한 7억 정도 합니다.
네.
뭐 32평 뭐 그 정도 될 텐데 그 금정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한창 입주하고 있는 중인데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 달에 입주를 하는 거고 한 15억 정도까지 해요. 뭐 호가일 수 있긴 한데 대략 그렇거든요.
음, 네.
자, 그랬을 때 이 오래된 나중에 미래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이 구축이 저평가된 건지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아,
제가 이 분양 가격 그리고 구축 아파트 가격 검증하는 이거 하나 제가 만들어 둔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1년에 물가상승률 2.5% 정도 잡거든요.
아, 네. 음,
그러면 이게 94년식이고 하나는 신축이 22년식이니까 정확하게 28년 차이가 나요. 매년 2.5%씩 올랐다고 가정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70% 나오거든요.
음,
신축 아파트의 연식을 감안했을 때 무조건 구축보다 비싸야 되는 건 맞는데 얼마만큼 더 비싸야 되느냐.
네. 음,
그래서 구축 아파트 이 적정 가격 대비 한 70% 정도가 더 비싸야 돼요.
아,
그래서 이 구축 아파트 적정 가격이 얼마인지 우리가 잘 모르지만 지금 이 가격이 적정하다고 보는 게 아니거든요.
네. 아, 네.
7억은 일단 모르겠고 진짜 정답에 가까운 이 녀석에서 우리가 70%니까 100%에다가 170% 곱하면 그게 15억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랬을 때 이거 수학만 해보면 되겠죠.
네.
15억에다가 170% 나눠주면 이게 구축 아파트의 적정 가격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그 계산이 힘드니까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할 수도 계산기를 만들어 둔 건데, 그러면 이 아파트 적정 가격이 8억 8,500이 나와요.
네. 음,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신축이 만약에 15억이 아니라 20억이 넘어가면 이 친구가 점점 점점 저평가 돼가는 거죠.
네. 음,
이런 식으로 판단해보면 꼭 뭐 산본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들도 대부분 다 평가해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구축 아파트가 7억이기 때문에 현재 대략 1억 8,500 정도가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음,
물론 이거 하나만 가지고 투자할 수는 없을 거예요.
네.
그렇지만 기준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기준. 이 기준을 가지고 일기 신도를 다 해봤는데 전부 다 구축이 1억 8천 저렴하대.
음,
그러면 뭘 해야 되는 거야? 알 수 없죠.
네.
근데 어떤 지역은 전부 다 2억이 고평가돼 있는데 여기만 1억이 저평가야. 그러면 뭔가 내 기준이 있기 때문에 판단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음, 이건 일단은 그 신축 가격이 정상이라는 기준 하에 이렇게 계산이 나온 거겠네요.
네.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대세는 이제 오래된 구축, 당장 재건축은 아니지만 미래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녀석이 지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축하고 신축은 연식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그 적정 가격을 평가하는 게 매우 어려워요.
네.
그래서 그냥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그냥 대충 그냥 어바웃으로 계산해 볼 수는 있겠다.
음,
그 예시를 좀 알려드린 거죠.
아, 아, 렘군님, 그러면은 지금 방법으로 내 집 마련 아직 안 하신 분들이 일기 신도시를 내 집 마련 플러스 미래 재건축으로 인한 시세 상승으로 접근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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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이제 아마 그분들 마음속에는 당연히 실거주와 또 미래에 또 상승하는 것들도 같이 염두에 두고 있을 거예요.
네.
근데 혹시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매우 크다면 사실은 그냥 투자적인 관점에서 먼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그분도 여차하면 투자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투자자 입장에서 이걸 들여다본다면 저는 1순위는 그래도 일기 신도시가 아니라 당연히 서울에 있는 역세권 위치에 있는 저층 재건축 아파트. 그 친구를 저는 1순위로 무조건 선택할 것 같고요.
네.
근데 많이 비싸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좀 부담스럽고 실거주를 하려고 몸빵을 하려고 봤더니 이거는 몸빵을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그잖아요.
네.
그럼 이걸 좀 배제하고 나면 할 수 있는 게 일기 신도시에 충분히 구조 선택할 수 있고 얘네들은 상태도 꽤 괜찮거든요.
음,
아, 투자가 아니라 실거주를 한다면 이건 나름 꽤 괜찮은 선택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냥 애매하게 한 뭐 15년 된 아파트 선택하느니 차라리 일기 신도시에 있는 30년 된 아파트 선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그게 실거주 입지도 편의성도 좋고 미래 가치도 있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쫓을 수 있는 거죠.
아, 네. 음, 너무 투자로 큰 돈을 기대하는 것만 아니라면 충분히 괜찮을 수 있는 선택일 수 있다.
네. 네. 근데 너무 그 대선이라든지 대통령 공약이라든지 그런 걸 너무 기대하지 말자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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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거주 8, 이제 시세 상승 2, 8대 2 정도로 접근하면 적절할까요?
네. 좀 더 쓰면 7대 3까지.
아, 7대 3.
네.
아, 네. 구독자분들에게 충분히 전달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사실 신도시는 지금도 사실 너무 살기 좋은 곳이거든요.
네.
네. 여기서 좀 미래 가치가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떤 확실한 룰을 만들어주고 언제까지는 이렇게 변경시켜 드릴 겁니다.
네.
그것들이 어느 정도 검증, 확보받은 상태에서 거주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렘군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